이사야 3장 보라, 주곧 만근이 주께서 예루살렘과 유대로부터 의지하는 것과 의뢰하는 것, 즉 모든 의지하는 빵과 모든 의지하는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대언자와 분별 있는 자와 원로와 오십인 대장과 존귀한 자와 조원자와 솜씨 좋은 장인과 달변의 연설가를 제거하시느니라. 내가 아이들을 주어 그들이 통치자가 되게 하며, 아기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리니 백성의 학대를 받되 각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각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학대를 받으며 아이가 원로원에게 교만이 행하고 천한 자도 전기한 자에게 그리하리라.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 자기 형제를 붙들고 이르기를 내게는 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지리자가 되어 이밤미를내 손으로 주관하라 할 것이요. 그러면 그날에 그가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치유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리라. 내 집에는 빵도 없고 옷도 없나니, 나를 백성의 치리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파멸을 당하고 유다가 몰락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효와 그들의 행위들이 주를 대적하며, 그분의 영광의 눈을 자극하기 때문이라. 그들의 안색이 드러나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며, 그들이 소돔과 같이 자기 죄를 밝히 드러내고 숨기지 아니하니 그들이 혼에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이 자신들에게 재앙으로 보답하였도다 너희는 의로운 자에게 일이 잘 되리라고 말하라. 그들이 자기 행위들의 열매를 먹으리라. 사악한 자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가 잘 되지 못하리니 그분께서 그의 손이 행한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내 백성으로 말하건대 아이들이 그들을 학대하며 여자들이 그들을 다스리는도다. 오내 백성아, 너를 인도하는 자들이 너로 하여금 잘못하게 하며 네 행로들의 길을 무너뜨리느니라. 주께서 변론하려고 일어서시며 백성을 심판하려고 서시는도다. 주께서 자신의 백성의 원로원들과 그들의 통치자들과 함께 심판 자리로 들어가시리니 너희가 포도원을 먹어 버렸도다. 가난한 자에게서 노력한 물걸이 너희 집에 있느니라. 너희가 내 백성을 쳐서 산산조각 내며, 가난한 자들이 얼굴을 맷돌로 가나니, 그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주 만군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시온의 딸들이 오만하고, 앞으로 내민 목과 엄탕한 눈으로 걸으며 다닐 때에, 점잔을 빼고 걸으며 발로는 딸그랑 소리를 낸다 하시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를 상처 딱지로 치시며 주께서 그들이 은밀한 부분들을 드러내시리라 그날에 주께서 그들이 밭에서 딸그랑 소리 내는 화려한 장식과 머리 망사와 달같이 생긴 둥근 머리 장식과 사슬과 팔찌와 얼굴 가리개와 모자와 다리 장신구와 머리띠와 납작한 보석과 귀걸리와 반지와 코 장신구와 여러 벌의 예복과 겉옷과 머리 수건과 곱슬곱슬하게 하는 핀과, 거울과 고운 아마포옷과, 두건과 베일들을 제거하시리라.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로운 냄새를 대신하며, 찢어진 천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잘 박힌 머리털을 대신하며, 굵은 배우시 화려한 가슴옷을 대신하고, 불탄 것이 아름다움을 대신하리라.내 네 남자들은 칼에 쓰러지고, 내네 용사들은 전쟁에서 쓰러지리라. 시온의 성문들은 슬퍼하고 애곡하며, 시온은 황폐한 채로 땅에 앉으리라.